안, 안녕하세요 여러분, 양정범입니다. 오늘 같이 해볼 사람은 수빈이 누나. 예! 수빈이 누나랑 같이 할 건데요. 무슨 타워부터 할까요? 빨간 타워, 양념 타워부터 하죠.
아니, 우리 이쪽 양념 들어가자.
양념, 양념, 양념.
양념.
안 들어가죠.
이게 양념이라고?
어, 됐다.
이게 양념이래.
이름이 양념 타워. 아,
타워?
아, 아. 수빈이 누나 기다려줘.
양념 타워로 합니다. 양, 양념?
어, 어, 죽었어, 수빈이 누나. 양.
양, 양.
기다려봐. 나 체, 체력 좀 채우려고. 아, 응.
잘 안 나올 줄 알았어, 알았어. 아니, 양념 타워 어디 갔어? 어?
아! 나 너무 못해.
점프.
나 그거 엄청 못해. 수빈이 누나.
우리 다른, 다른 타워 들어가야 돼. 다른 타워 들어가야 돼. 무슨 타워 들어가야 돼?
욕실 타워 하자.
신호등 치킨에 들어가야 되겠다. 신호등 치킨.
아니, 아니, 그냥 월드를 다르게 할게요. 잠깐만요. 그냥 쉽다고, 에, 신호등 타워는 쉽다고 해가지고 다시 들어, 들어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가 정해져 있어서
신호등 치킨. 음. 난이도 뭘로 했어?
쉬움? 쉬움? 쉬움. 초록색에 들어갈게, 난.
음, 나 초록색인데?
초록색에 들어가 있어, 수빈이.
아!
안녕, 수빈이 누나.
어, 이쪽에
어? 너무 쉽네.
완전 쉽지.
엄청 쉽네요.
네.
이게.
역시 신호등 타워.
어!
오늘은 이거 다 해보자.
설정에서 음, 그 눌러서 이동으로 하면 어디가 길인지 알려줘요, 이게. 그래서 굉장히 좋아요. 수빈이 누나, 기다려줘. 해볼게요. 이건 너무 쉽죠?
역시 쉬움. 이따가 신, 신호등 타워 다른, 다른 난이도 보통으로 해볼게요, 이따가.
그럴게요. 다 보이죠? 이거 투명인데도.
이거 밟으면 안 되게 생겼지. 그치?
어. 밟으면 데미지 달아.
봐봐. 이거 완전 쉽죠?
점프, 점프. 완전 쉽죠? 너무 쉽죠? 난이도 엄청 쉬운 거 보소. 아! 기다려줘, 수빈이 누나. 실수로 떨어졌어.
이쪽에서 떨어지면 진짜. 지금 정범이가 가는 게 보여요. 정범이 지금 바로 가고 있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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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우, 우.
사다리 타고 이제 레이저 있는 곳에 지금 가는 중이네. 정범아, 너 지금 레이저 있는 곳에 있지?
어.
너 다 보여 지금. 어? 거의 다 왔어 너. 누구야? 과연 이제.
여기까지.
뭐, 뭐, 야! 이거 고려, 걸어가도 되는데?
그러네.
어떡하냐?
아! 아, 떨어졌어. 끝까지 떨어졌어.
피 좀 채워야겠어.
아니, 기다려줘.
나 피 좀 채워.
올게 다시.
정범이 이쪽에 오려면 아직 멀었네. 딱 보여. 레이저 있는 곳에 지금 걸어가고.
아!
아, 떨어졌어 또. 정범이. 이제 처음부터 가는 중이네. 타고 있다. 반티가 타고 있어. 떨어지는 게 아니고 타, 타고 있어. 깎이는 게 아니고 타고 있어. 그랬지.
해볼게요, 빨리.
나 너무
아, 너무 못해요, 저. 또 떨어졌어요.
그러면 저부터 가 있을게요.
가위가위보 하는 느낌이네요. 이거 진짜 어려워.
이쪽에서 기다리면 되겠다. 야, 치킨타워 어려운가도 못하겠어. 신호등 타워. 신호등 치킨.
아니야! 어려움, 어려움도 될걸?
어려운 까지.
어려움도 우리 깰 수 있을걸?
우리 어려움도 깰 수 있어.
아,
충분히.
그냥 게임을 옮기겠습니다, 다시. 다시 옮겼어요, 게임을. 해볼게요.
네.
음, 우리가,
일단 튼튼한 걸로 짓자. 나무로? 나무로 그럼 길을 만들 거야?
아니, 그냥 일단, 음, 일단 나무부터 시작해야지.
응.
나무로 이렇게 일단 틀은 잡고,
아니요. 내 의자 설치할래. 내 의자.
음, 이렇게 해볼게요. 제가 원했던 게 이거 뭐냐면 이렇게 하고
오케이.
감싸는 거예요.
이게 내 의자. 안 되겠다. 정범이 의자도 한 개 만들어 볼게요.
아니야!
아, 알겠어.
제 의자는 제가 만들어 볼게요.
응.
이렇게 모양 틀을 잡아야 돼. 그래요. 이렇게 멋있어진다고.
계란 같은데?
계란은 아니에요.
계란 같은데. 계란 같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 막는 거를 좀 세워놓을게요, 이걸로.
근데 이거 내가 의자 설치해놓으니까 계란, 조금 계란 같아. 탄 계란? 뭐 아래 보면 진짜 계란인데. 위에 보면 계란이 아니야. 아래 보면 계란인데 위에 보면 계란이야. 어, 이제 계란이 아니네. 뭐마?
응.
그러면 나도 튼튼한 거를 하나 설치해. 나 장식품 하나만 설치해도 되니?
어. 아니, 그건 안 돼.
너무 크나? 너무 커?
장식품은 안 돼. 절대로 안 돼. 아, 아, 아.
나 횃불도 있는데.
응, 안 돼. 다른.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나는 배 따로 만들래.
그래?
아니다.
음, 음, 음.
일단 너, 너 거부터 하고, 그 다음 내 거 타자.
그래?
아래 보면 진짜 계란이다, 봐봐.
그래?
난 지금 아래 보고 있어. 계란 같아, 진짜. 계란 같아. 너무나 계란 같아. 어때, 너도 계란 같아, 이거?
아니?
응. 아, 이게 계란 같지가 않아. 이제 이거를 이렇게, 어, 뭐야? 친구 또! 친구는 멋진 배를 만들었네. 친구도.
저리 가, 이 녀석아!
저리가 이 녀석아.
이 노란 팀이 갑자기 우리 있는 데로 오다니.
노란 팀 아니고 하얀 팀인데 갑자기 노란 팀이 왜 나와? 진짜.
아니, 하얀 팀도 안 했는데 내가 아무도 팀을 안 시켜줬는데.
나 빼고?
응.
그냥 배 타고 이쪽으로 온 거 아니?
그런 거 아님?
맞는 거 같은데.
어, 그런 거 같아.
그니까.
나도 그런 거 같아.
저리 가라.
<laughs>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제발 저리 가라. 제발 좀, 제발 좀, 저리 가라. 제발 저리 가라.
제발 좀 노란 팀으로 가라. 넌 노란 팀이다. 이거, 이거 너무 무난한. 아, 이렇게 감싸주는 거야, 나무를?
어.
부서지니까?
응.
음, 머리 좋은데. 그런데 이거 투명 블럭이다. 아니네.
아, 이상한 노란 팀 왔어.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이 돼지야. 우리 배 만드는데 방해하지 마.
에, 음,
이상해, 이 녀석. 이 돼지. 저리 가라 해줘. 아, 이상해. 우리 수빈이 누나, 제발 좀 저리 가라. 수빈이 누나, 제발 좀 저리 가라.
잠깐만. 배 만드는데 방해하지 마세요. 됐지? 야, 내 의자에 왜 네가 앉냐?
응. 어, 미안. 앉아줬어, 이상해.
야, 내가 쫓아낸 것 같은데? 얘가 없는데 지금? 우와, 내가 쫓아냈다. 아니면 먼저 배, 배로 뛰었을지도? 어, 이렇게 달걀을 감싸주는 거군. 아, 달걀 아니라 그랬지?
아니, 다.
나도 블록 몇 개 있어. 이, 이거 투명
아니, 해주지 마.
같은 거랑 많아. 나는 이거 창문 같은 것도 있어.
그래?
응. 일단 앞을 보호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아래 보이는데? 엄마, 조심해.
남은 블럭으로는 방어막 만들 거야. 수빈이 누나, 제발 좀 저리 가라.
나 점프맵 같은 거 찾았어. 점프맵.
아니야.
팀 안 해준다.
알겠어, 뭐. 그냥 나 껌 씹고 있는 거야, 심심해. 정범이
진짜 팀 안 해준다.
응. 그래, 나 의자에 앉아있을 거야. 방어막을 만들 거야.
음.
음,
음.
저 하얀 팀 가도 될까요? 뭐야? 저 하얀 팀 가도 되나, 될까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얀 팀 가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차피 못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평생 못 들어와요.
용용용용용용 쭉쭉지.
찌찌빠?
어, 나 돌면서 점프하고 있어 지금.
몽고지? 몽.
빙글빙글 돌면서 점프 뜁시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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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면서 점프 뜁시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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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정범아, 나 빙빙 돌면서 점프하고 있어.
응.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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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재밌다. 어우, 나 그러면 의자 맨 뒤에 옮기지 말아야지. 이게 다 듣는 거야, 이게?
이제 가자.
출발이 아니고 이거 틀어졌는데?
어, 어떡해. 괜찮아. 방어해주니까 그래도.
응. 방어는 해줄게. 저거 뭐임?
뭐?
저거 큰 거 뭐지?
큰 거?
응, 저거 큰, 큰 거 뭐지?
큰 거 없는데?
우리 이제 배로 모험을 떠나고 있다. 음, 같이 가, 같이 가라고.
응?
안 되겠다. 난 나만의 배를 만들어야겠어.
응? 수빈이 누나 어디 갔어?
나? 나는 하양팀의 기지로. 안 되겠다. 나만의 기지를 만들어. 나, 나, 나
오니나 오니나 뚜따 뚜따 또 또 음, 음, 아, 뚜, 나, 나, 지수 아우 지수 아우 아니노 니노 뚜따 뚜따 띠따 띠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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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포 같은 게 생겼는데? 누구세요?
아, 나 대머리 됐어! 나 대머리 됐어! 나 민머리 대머리 됐어! 아! 살려주세요! 대머리에, 대머리예요! 살려주세요!
전 지금 살려줄 수가 없다고요. 네?
살려!